죄송합니다.
똑바로 해! 똑바로!
유이뿅.
그러면 여기 어때요, 여러분들? 아, 근데 여기가 좀 산속에 있는 것 같은데? 일로 와. 앉아봐. 여기 근처에서 볼거리 없어?
아, bj, bj.
어, 인사해, 인사해.
안녕하세요. 일진이 몰라온다 피해라. 저 일진 아닌데.
중학생이야, 중이야?
중이.
나 몇 살로 보여?
스물둘이요.
예, 급식! 몇 살로 보여?
스무 살, 스무 살.
예! 몇 살로 보여?
스무 살보다 더 어리신 것 같아요.
어, 예! 급식아, 가자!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한 줄. 개꿀잼 몰칸가?
줄 서라.
아, 붙어, 붙어.
이거 셋이 블라리 친구야?
네, 부라친 거예요, 부라친.
아, 요즘 중학생들은 다 핸드폰 가지고 있네? 누나는, 어? 대학교 들어가고 나서 핸드폰 샀어. 그러면 지금 몇 살이야?
저 열다섯 살이요.
열다섯 살이야?
네.
누나 어때? 아, 이런 거 하면 안 되네? 아, 미안해, 미안해.
철컹철컹.
와, 그런 건 어디서 배우는데? 누나 실제로 보니까 어때?
유튜버 만나니까 감명적이에요.
이쁘다는 소리는 전혀 안 하네.
아, 이쁘셔요.
아, 예뻐요, 예뻐요.
네.
어, 여자친구 있니?
저, 저 있어요.
사귀면은 어떤 거 해? 등교할 때나 같이 가거나 그런 거?
키스.
소리야, 이 녀석.
아, 예, 예, 철컹철컹.
아, 철컹, 철컹.
철컹철컹.
와, 와, 동네 다 친구들이네? 하나밖에 없어, 학교가?
하나밖에 없어요. 깡총이에요.
아, 진짜로? 음.
누나 고양이랑 비슷한데.
뭐라고요?
아니, 아니요.
여기 씨유 있어?
시, 아, 시 몇, 한번 못해요.
네, 씨유 있어. 맥도날드 있어?
토트 있죠,
맘스터치가 있어요.
나는 우리 집에서 십 분 거리에 있거든? 맥도날드가?
아, 안 부러운데.
내가 이겼네?
<laughs>
어디 가는데? 누나를 이상한 데 데려,
아니에요.
아니, 아니.
데려다 주는 거 아니지?
안녕하세요.
오, 인사성 좋고.
허름한 건물이야.
어디? 와! 응답하라. 어, 역시 급식들이다. 예! 어, 사람 많지 않아? 오, 사람이 많구나.
조금만 기다리래요.
그러면 우리 양아치 놀이 할래? 이렇게 해봐. 아, 진짜 완전 급식이네. 이러, 어, 너 달리기 할 거냐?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저.
양아치는 여기 열고. 사이버 먹을 수 있어?
네, 어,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 내 돈으로?
네, 누나 눈이죠. <laughs>
어이가 없네.
아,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선생님. 이, 일본어 선생님.
네, 이거 한번 해볼.
팔씨름 엄청 잘해요, 진짜로.
왼쪽으로.
팔씨름으로 전교 먹었어요.
왼쪽이요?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옥상으로 올라와.
<laughs> 제일 약해 보이니까 해도 돼? 어? 너무 약한데? 아, 진짜 내봐. 내보라고. 내보라고. 어, 나 이기는데, 이거? 우와.
떡볶이에요, 이게.
<gasps> 어때? 맛있어 보여? 아, 무시. <laughs> 무시. 오른이 막 먹지 않았어, 나 지금. 먹었지?
네, 먹었어요.
먹으세요?
뭐?
<laughs> 핸드폰인데요, 핸드폰. 삼성 핸드폰.
엉크 아니야?
여보세요? 곧 갈게. 떡볶이 먹고 갈게.
여자친구야?
아니, 아니.
누구야?
아, 친구예요, 친구.
친구인데 왜 고가의 개라고 말하는데? 선생님한테 말해봐. 너는 학생이고 나는 선생님이야.
그, 여사친이에요, 여사친.
다 걸렸어, 다 걸렸어.
여사친. 여사친. 이거 얼마예요? 아,
한 명 오천 원씩 내면 되겠다. 맞지? 똑똑하네.
아니요, 선생님이, 아, 누나가.
아.
누나 사인 있어요, 사인?
왜?
사인해줘요.
아니, 어차피 버릴 거잖아.
불쏘시개로 쓴대.
어.
이쑤시개가 이쑤시개?
아, 불쏘시개. 그 불, 그 나무.
그 나무, 나무 이쑤시개.
뭐.
이쑤시개가 이쑤시개?
아니, 그 불, 불, 불 태우는 거. 보일러.
그러니까 알았어. 이쑤시개가 이쑤시개? 나 안 웃었으니까 너가 돈 내라.
입꼬리 살짝 올라갔어요.
해줘요.
어차피 버릴 거잖아. 아니면 중고나라에 팔아?
그렇죠.
<laughs> 미안하지만 안 팔려. 일단 가위바위보 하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아, 안 내면 진 거. 양아치 새끼들. 현금 없어?
네.
공짜로 먹으러 왔나?
<laughs>
너희들.
선생님, 이만 이천 원이요.
니들 지갑 안 가지면서 다녀?
네, 지갑 안 갖고 다니죠.
그러면 진짜로 완전 나한테 어?
네. 아, 누나, 스시 먹으러 언제 가요?
스시도 따라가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유, 유이로.
안녕. 요즘에 애들을 무섭다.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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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